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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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스영어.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역시 우리는 아주 간단하게 심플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촬영을 도와주신 우리 왕만두 피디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많은 분이 구독해 주셔가지고요. 이제 좀 있으면 어, 백 명까지 예, 갈 것 같은 느낌 듭니다. 물론 학생분들께서 너무 많이 들어서 감사드리고요. 또 어, 이 컨텐츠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아주 칭찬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 한편으로는 몇몇 분들께서는 이제 아이고 나이가 있어 보인다 라고 하신 분도 많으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어, 지금 와서 왜 찍었냐, 좀 빨리 좀 찍지 라고 하시는 분도 꽤 많았습니다. 일단은 제가 뭐 희망을 가지고 이 기록을 남겨서 또 학생들한테 공부에 도움이 되고 어, 구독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한 중반을 넘은 케이스가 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준동사 파트입니다. 준동사 한번 저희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준동사라 하면 실제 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라는 것을 우리가 어, 준동사를 얘기합니다. 볼까요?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준동사라고 얘기하는데 그 중에서 마지막 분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어떤 게 있습니까? 자, 현재 분사, 동사에다 ing 붙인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과거 분사, 동사에 ed 붙은 케이스가 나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to부정사 어떻게 생겼습니까? to 플러스 동사 원형, 동명사는 동사에 ing. 자, 요렇게 생긴 것들인데요. 이걸 왜 준동사라고 얘기하느냐? 참고로 이 준동사는 실제로 동사는 아닙니다. 저희가 뭐 동사 열두 가지 시제다, 뭐 자동사, 타동사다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동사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걸 왜 쓰느냐? 어, 이걸 국어에서 가장 가깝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바로 동사의 활용이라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예를 들면 자, 동사의 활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플레이 하다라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좋아합니다. 어, 축구 할까요? 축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고 할 때, 자, 나는 좋아합니다, 축구합니다. 말이 됩니까? 안 되죠. 네, 그래가지고 축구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사실 나는 좋아한다, 축구하는 것을, 축구하기를 이라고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동사를 어떻게 뭐뭐 하는 것 이라고 바꾼다 그래가지고요. 저희가 play soccer를 쓰든가 또는 to play soccer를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타내는 게 바로 동사를 이용해서 뭘로 바꿨습니까? 조금 어려운 얘기긴 한데 문법적으로 설명을 하면요. 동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로 바꾼 겁니다. 즉, 동사를 이용해서 뭘로 만들었습니까? 목적어로 만들었죠. 목적어는 사실 뭡니까? 명사입니다.
자, 이렇게 동사를 이용해가지고 문장에서 목적어 같은 명사라든가 또는 어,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라든가 또는 뭐 다른 부사적인 용법을 쓰기 위해서 쓰는 것들을 우리가 대표적인 게 준동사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하, 이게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죠. 준동사는 영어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 비중이에요. 참고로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영어를 하시면 좀 힘들어 하시거나 또는 뭐 난 나름대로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면 특히나 저희 중학생들, 특히 일 학년이나 초등, 아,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 넘어가거나 또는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넘어갈 때 학생들이 이 준동사 파트, 특히나 이 to부정사라고 하는 녀석, 이 녀석을 시작하면서 어려움을 겪게 되면 그때부터 영어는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이때부터는 되게 복잡해지기 시작해요. 근데 이 부분을 잡으신 분들, 어떠면 완벽하게 이해를 하신 학생들 또는 뭐 이거, 어, 저희가 뭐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가 좀 더 쉽게 넘어가요. 근데 아니신 분들은 너무 힘들어합니다. 왜? 어, 뭐 학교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그게 문제가 되겠죠. 문제를 푸는데 이걸 구분해서 푸는 거예요. 참고로 이런 문장도 맞는 게 아니잖아요. I like play soccer. 나는 좋아한다, 플레이한다, 축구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좋아한다, 축구하는 것을 이라고 할 때 이렇게 옵션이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이거를 고르는 연습, 아니면 최대한 여기에 뭔가 넣을 수 있다, 없다라고는 구분 정도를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장이 좀 더 완벽하게 쓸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설명 간단하게 좀 드릴게요. 일단 오늘 이번 시간에는 어, 개념 설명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이거 나눠서 또 챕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to부정사랑 동명사는 분사는 전부 다 뭡니까? 동사 이용해서 만들었죠. 그럼 여기 뭐 들어갑니까? 동사의 성질은 다 가지고 있어요. 자, 지난번에 보신 것처럼 동사의 성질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나요? 의미상의 주어 있어야 되고요. 어, 적어드릴까요? 자, 주어 있어야 되고요. 또는 뭡니까? 목적어나 보어 또는 수식어, 부사 같은 거 있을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부정 가능하고, 네 번째는 시제 가지고 있어야 되고, 다섯 번째는 태가 있다. 태는 능, 수동태인 거 아시죠? 한번 간략하게 짚어봤고요. 그럼 이제 얘네들이 뭐가 중요하냐? 형태 알고 그 다음에 성질이 있으니까 어떤 문장에서 역할을 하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문장에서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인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명사 쭉 라인 따라가 볼게요. 동명사는 이름만 봐도 뭔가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어떤가? 동사를 사용해서 명사적으로 쓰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돼요? 명사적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명사적으로 쓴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사 한번 볼게요. 분사는 학생들이 조금 힘들어하는데 용법만 하면 엄청 쉬워요. 여러분, 문장에서 분사라는 게 나오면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가 하는 역할이 뭐다? 형용사입니다. 자, 그러면 자, 형용사적으로 쓴다. 자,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형용사적으로 쓴다는 말은 뭡니까? 명사를 꾸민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분사가 나왔어요. 분사가 나왔는데 그럼 뭐 찾아야 돼요? 분사는 형용사니까 형용사는 명사 꾸며. 그럼 당연히 명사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 명사가 어떤 동작을 하는지 당하는지를 구분 짓는 단어가 바로 분사라는 거예요. 앞에 분자가 나눌 분자, 구분하다는 분자입니다. 자, 나중에 저희가 분사할 때 한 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갈 건데 일단은 이걸 주목하셔야 돼요. 자, to부정사는 명사적인 용법, 형용사적인 용법, 부사적인 용법을 가지고 있다. 그럼 당연히 명사적인 용법이면 어디로 들어가야 됩니까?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가요. 그쵸? 어? 여기도 명사적이죠? 어? 그럼 선생님, to부정사랑 동명사랑 같은 역할입니까? 라고 물어보시죠. 예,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어요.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과 동명사의 용법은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 다르겠습니까? 라고 하는 게 문제에 나오는 겁니다. 그걸 구분 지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얘도 명사적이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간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형용사적은 뭐라 그랬죠? 명사 수식. 좋아요. 어, 여기도 형용사적 있었네요. 분사도 역시 뭐합니까? 명사 수식. 자, 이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외우기 힘들어하는 거 좀 많아서 그러는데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입니다. 이 부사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단 썼을 때 약간 데코레이션 느낌이에요. 좀 더 구체적인 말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부사적인 게 어떤 게 있냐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 목적. 두 번째, 원인. 세 번째, 이유. 이걸 다른 말로 판단의 근거라 그래요. 자, 네 번째는 결과. 다섯 번째는 조건. 여섯 번째는 양보. 자, 일곱 번째는 형용사 수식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정도라고도 얘기를 해요. 네. 자, 여러분 좀 많이 적었죠? 힘들 수 있는데 하지만 이거 구체적인 뜻까지 외워놓으시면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to부정사는 용법이 아주 많아요. 자, 그럼 제가 조금 더 말씀드렸었죠? 여러분들이 어, 준동사를 배울 때 to부정사가 용법이 세 개나 다 가지고 있죠. 이런 애들 조심하셔야 돼요. 왜? 다 가지고 있는 만큼 얘만 잘 잡아놓으면 문장이 엄청 쉬워지겠죠. 왜? 여기서밖에 안 나오니까요. 하지만 이것도 못 외우면 어떻게 됩니까? 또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되게 많게 느껴져요. 하지만 저희는 무조건 심플 간단하게 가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 외워볼게요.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뜻도 한번 적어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목적을 나타내려면 뭘 해야 됩니까? 뭐뭐 위해서. 어, 동사하기 위해서 쓰시면 되고요. 원인은 뭐뭐 해서. 아, 나 뭐 너 만나서 반가워도 nice to meet you 할 때도 만나서 반가운 거죠. To meet you 해서 nice 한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유 판단의 근거. 이거 뭐뭐 하는 걸 보니 하시면 되고요. 자, 결과입니다. 뭐뭐 되다. 조건은요, 뭐뭐 하면. 양보는요, 양보 모르시는 분들 엄청 많죠. 영어에서 양보로 하면 비록 뭐뭐이지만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로 형용사 수식입니다. 요거는 형용사가 요렇게 나와서 뭐뭐 하기에 라는 뜻으로 쓰여요. 네. 자, to부정사 용법 엄청 많습니다. 네, 힘든 거 이해하고요. 하지만 요거 한 번쯤 꼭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희가 한번 또 좀 예문 볼 거니까요. 자, 그러면 얘도 명사적이니까 동명사 한번 볼게요. 얘는 해석 뭘 것 같아요? 똑같죠? 얘랑. 그쵸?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될 거고요. 또는 뭐뭐 하기로 될 겁니다. 어, 이 정도 하니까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분사 뜻. 물론 뭐 앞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분사는 뭐예요? 어떤 명사가 뭐뭐 하는 중 또는 뭐뭐 하고 있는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요, 뭐뭐 된 또는 뭐뭐 당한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 표현을 한 번씩 꼭 이해를 해주시고요. 한번 적어보시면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준동사는 동사도 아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뭐야? 뭐뭐 다로 하면 해석이 힘들어져요. 아까 말씀드렸죠? 나는 좋아한다, 플레이한다. 안 됩니다. 가능하면요, to부정사나 동명사, 분사 같은 이런 준동사들은 어떠어떠하다, 뭐뭐 한다 라고는 절대 해석하지 말아주세요. 그쵸? 그 부분이 어, 독해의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저희가 간단하게 준동사에 대해서 어, 한번 이렇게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반드시 외우세요. 도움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저희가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